안녕하세요. 다빈치 리졸브가 18.5 베타 버전이 나왔습니다. 제가 이제 게시글로 남겼는데요. 이번 업그레이드가 되면서 되게 재밌는 기능들이 많이 생겼고 되게 유용한 기능들이 많이 생겨서 좀 소개를 해드리려고 이제 급하게 영상을 찍게 됐습니다. 제가 이번 업그레이드 되면서 새로 생긴 기능들을 다 알지는 못해요. 지금 제가 몇 가지 테스트를 간단하게 해봤는데 굉장히 흥미롭습니다. 그래서 지금 한 몇 가지 정도 기능, 새로 생긴 기능들을 좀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지금 화면에 제가 테스트를 한번 해본 것들인데요. 제가 지금 처음부터 한번 보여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재밌는 기능이 좀 생겼는데요. 기존에 3D를 표현하는 이런 것들이 있었어요, 다빈치 리졸브에. 그래서 이쪽에서 이제 컨트롤 하게 되면 이렇게 큐브나 이제 뭐 실린더, 뭐 콘 이런 것들을 제작을 할 수가 있었거든요. 이런 식으로 3D 객체를 만들 수가 있었는데, 이게 깊게 들어가면 설명이 너무 길어지기 때문에 간단히 말씀드리면, 아무래도 이제 다빈치 리졸브의 이 퓨전에서 제공하는 3D에 관련된 엔진이 3D 전문 툴에서 제공하는 그 엔진과 차이점이 많이 있다 보니까 그렇게 좋지가 못했어요. 뭐 재질 표현이라든가 빛의 광원의 표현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3D 전문 툴에 비하면 성능이 많이 떨어졌었는데, 이거를 다른 노드를 통해서 이렇게 보완을 해서 효과를 줬었는데요. 이번에 업그레이드가 되면서 3D 관련 기능의 대폭 업그레이드가 됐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저도 흥미롭게 보고 있는데요. 그걸 한번 보여드려 보도록 할게요. U라고 치시면 이렇게 U라고 표현된 앞에 U자가 붙은 이런 객체들이 많이 생겼어요. 뭐 U 카메라, U cylinder light, U disc light 뭐 이런 여러 가지가 생겼는데, 지금 재밌는 거는 여기 U shape이라는 게 있어요. 그래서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U shape 있죠. 그래서 이걸 만들어 주게 되면은 이렇게 객체가 생기게 됩니다. 그리고 이렇게 위로 뿌려주게 되면은 예, 기본적으로 이런 모양이 나오는데요. 이쪽에 쉐입을 누르시게 되면은 여러 가지를 선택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일단은 기본적으로 이 구를 한번 선택을 해볼게요. 자, 이렇게 선택을 해준 다음에 다시 U 치신 다음에 U merge가 있습니다. 예, U merge를 이렇게 선택을 해주세요. 그 다음에 다시 또 U render를 해주겠습니다. 네, 그러면 이렇게 U render가 되고 이렇게 뿌려주게 되면 이렇게 표현이 됩니다. 그 다음에요, 다시 U 치신 다음에 U 카메라를 이렇게 만들어 주시고 여기에 이렇게 연결을 하게 되면은 이런 식으로 네, 세팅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세팅을 할 수가 있어요. 그리고 타겟을 정해주고 약간 각도 변경해 주도록 할게요. 이런 식으로. 자, 이렇게 이제 표현을 해줄 수가 있는데 좀 더 뒤로 뺄까요?
이렇게 좀 빼볼게요. 재밌는 게 보통 이렇게 좀 표현이 됐어요. 라이트를 설치를 해도 그 디테일이나 표현되는 게 한계가 굉장히 많았었는데 굉장히 흥미로운 점이 좀 생겼습니다. 일단은요, 여기서 lighting이라고 되어 있는데 지금 non camera scene이라고 되어 있는데요. 이게 재밌는 게 이 씬으로 변경을 하게 되면 굉장히 재밌는 효과를 얻을 수 있는데요. 일단은 지금 lighting이 없기 때문에 지금 이렇게 표현이 되는데요. 라이트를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U를 치신 다음에 보시면 여러 가지 라이트가 있어요. 여기서 제가 일단은 U dome light를 한번, 요걸 한번 추가를 해줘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추가를 해주게 되면은 3D 전문 툴의 기본 라이트처럼 표현이 좀 돼요. 굉장히 소프트하고 이런 난반사를 잘 받아들이는 이런 빛 표현이 좀 가능해졌습니다. 굉장히 신기한 것 같아요. 이런 게 가능하다는 게. 그래서 dome light는 이제 제가 지금 이거를 정확히 파악을 못하고는 있는데요. 제가 3D를 한 입장에서 말씀을 드리면 dome light는 뭐 간단히 설명을 드리면 이 object가 이렇게 가운데 있으면은 돔 형태의 lighting이 있다고 보시면 돼요. 이게 돔 형태로 이렇게 이 object를 싸고 있는 조명이 있다고 생각하시면 어떻게 되냐면 빛이 여러 각도에서 아주 많은 각도에서 다양한 빛이 이렇게 들어오게 돼요. 광원이요. 그래서 이 object가 굉장히 소프트하게 보여지게 되는데 그런 효과를 또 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또 마찬가지로 제가 또 라이트를 좀 추가를 해볼게요. 자, 이번에는 이제 disc light를 설치를 해주겠습니다. 약간 disc light는 제가 지금 살펴봤을 때 약간 spot light 같은 개념 같아요. 그래서 이쪽에 보시면은 자, 이거를 뒤로 좀 빼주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자, 이렇게 빼주면, 그쵸? 지금 보시면 이렇게 한 spot을 강하게 비추는 조명이죠. 그래서 이런 조명도 있고요. 조명이 굉장히 다양해졌어요. 그래서 기존의 3D 전문 툴에서 제공하는 그런 lighting 기법이나 그런 알고리즘을 가져온 것 같습니다. 이게 이렇게 쉽게 되는 게 아니거든요, 사실은. 왜냐면 이 다빈치 리졸브가 3D 전문 툴이 아니잖아요. 이거를 구현했다는 게 굉장히 좀 저는 개인적으로 되게 신기합니다. 굉장히 반갑고요. 그리고 또 재밌는 게 있는데요. 지금 이제 기본 shape에 이제 이렇게 들어오게 되면은 이 아래 보시면 메탈릭이라는 게 생겼습니다. 이 메탈릭은 금속 재질을 표현을 하는 건데, 저희가 보통 3D로 intro를 만들게 되면은 금속 재질을 좀 많이 사용을 하긴 해요. 물론 뭐 금속 재질만 쓰는 건 아닌데 사용 빈도로 따지면 금속 재질이 좀 많이 사용을 하게 됩니다. 아무래도 이제 광원에 대한 민감도가 이제 메탈릭이 좀 좋기 때문에 많이 쓰는 편인데 이렇게 메탈릭을 구현을 할 수가 있습니다. 좀 보시면 이 값을 높여주게 되면은 이렇게 금속 재질이 돼요. 낮추게 되면은 이렇게 되는데 이렇게 메탈을 준 다음에 이 roughness가 있는데요. 이 roughness는 뭐냐면 이것도 좀 설명을 드리려면 좀 어려운데, 저희가 보통 제가 그림으로 좀 띄워 드릴게요. 이렇게 어떤 재질이든 간에 표면이 있어요. 근데 저희가 육안으로 볼 때는 이 표면이 울퉁불퉁하게 안 보이고 평편하다고 보게 되는데, 현미경으로 만약에 자세히 들여다보게 되면은 이렇게 요철처럼 이렇게 자잘한 이런 평편하지 않고 이렇게 꾸불꾸불하게 되어 있거든요. 그렇게 되기 때문에 빛이 입사각이 이렇게 들어와도 같은 각도로 반사되는 게 아니라 울퉁불퉁하기 때문에 여러 각도로 빛이 반사가 되거든요. 근데 이제 메탈이 되게 되면은 표면이 굉장히 매끄러워져요. 매끄러워진다는 건 뭐냐면 울퉁불퉁한 정도가 덜해지기 때문에 같은 각도로 반사가 되거든요. 그래서 저희가 메탈을 볼 때 그런 느낌을 많이 받게 되는데, 이 roughness는 이 표면의 울퉁불퉁한 정도를 조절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 값을 낮추게 되면은 완전한 반사를 이루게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완전히 반사가 되고요. 이 roughness를 올려주게 되면은 이 표면이 울퉁불퉁해지기 때문에 난반사를 하게 돼요. 난반사를 하게 되니까 이렇게 거울처럼 이렇게 반사되는 게 아니라 반사가 안 되는 재질로 변경이 되는 거죠. 왜냐하면 빛이 한 군데로 반사되는 게 아니라 여러 곳으로 난반사되기 때문에 이렇게 표현이 되거든요. 그 다음에 이제 또 재밌는 게 클리어 코트라는 게 생겼어요. 이게 이제 좀 사실 이거를 하게 되면 3D를 또 너무 또 이렇게 깊이 들어가는 거기 때문에 이것도 간단히 설명을 드리면, 만약에 녹슨 철재가 있다고 생각을 하면 이제 철이 녹이 슬었기 때문에 이렇게 광택이 나지 않을 거예요. 그렇죠? 이렇게 광택이 안 나는데, 이 녹슨 철재에다가 저희가 코팅을 한다고 아마 가정을 해볼게요. 그러면 철재 위에 또 코팅이 생긴다는 건 뭐냐면 다른 재질이 또 위로 올라간다는 거예요. 철재는 녹슬었지만 코팅을 하게 됨으로써 또 반짝반짝 빛나는 효과를 얻을 수 있거든요. 저희가 뭐 이렇게 자동차 광택 내듯이 약간 그런 걸 생각하시면 돼요. 클리어 코트는 그런 개념입니다. 그 다음에 이것도 마찬가지로 저희가 이제 투명한 코팅을 입혔다고 해서 그 투명한 코팅의 표면에 울퉁불퉁한 정도가 있겠죠. 그래서 이 클리어 코트의 roughness를 조절을 해서 반사되는 그런 반사각을 저희가 조절을 할 수가 있는데, 제가 지금 간단히 설명하는 게 오히려 어렵네요. 근데 간단하게 생각하시면 기존 재질의 코팅을 한번 할 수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정도 질감을 표현을 해주려고 하면 보통 이제 3D 전문 툴에서 했어야 됐는데, 이제는 다빈치 리졸브에서도 이런 메탈릭을 표현을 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다른 객체도 한번 추가를 해볼게요. 자, 이렇게 연결을 해주고 좀 옆으로 옮겨줄게요. 이렇게 재밌는 게 이렇게 연결을 해주면 지금 이 객체 때문에 여기에 지금 반사가 되는 게 보이시죠? 그러니까 서로 영향을 준다라는 거예요. 이 오브젝트의 영향을 받아서 여기에 이렇게 반사가 되는 겁니다. 물론 3D 전문 툴처럼 아주 정교하게 반사가 이루어지는 건 아니지만 이 정도를 구현해 준다는 것만으로도 굉장히 좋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거를 한번 오브젝트를 바꿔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도넛 모양의 이런 오브젝트도 만들 수 있는데요. 이렇게 이런 것도 만들 수 있고 이걸 이렇게 줄일 수도 있습니다. 좀 더 옮겨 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자, 여전히 지금 이 객체의 영향을 받아서 여기에 반사되는 게 보이실 거예요.
이렇게 앵글을 바꿔서 이런 식으로 파이프 모양으로 좀 바꿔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좀 더 이렇게 옮기고 rotate도 좀 시켜볼까요? 이런 식으로. 이런 메탈릭 표현이 돼요. 그래서 굉장히 반갑습니다. 그래서 3D 기능이 이번 버전 업그레이드 되면서 3D 관련 부분이 굉장히 많이 업그레이드 된 것 같아요. 이렇게 사실은 구현하는 게 쉽지는 않은 거거든요. 3D 전문 툴이 아닌데 이 정도 구현된다라는 게 굉장히 신기합니다. 다른 재질들은 사실은 매핑을 하면 어느 정도 커버가 되거든요. 근데 메탈릭은 광원이나 이런 비치는 이런 알고리즘은 재질을 입힌다고 해서 되는 게 아니거든요. 실제로 이게 조명을 설치하고 이런 오브젝트가 이렇게 이동을 하면서 그 영향을 받아야 되거든요. 이런 빛의 변화가 생겨야 되는데 재질로 입히게 되면 이런 빛의 변화가 생기지 않거든요. 그런데 지금 이 메탈릭을 여기에 이렇게 구현해 준 거는 개인적으로는 너무 반가운 기능입니다. 굉장히 좋아졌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네요. 그리고 또 좋은 기능이 하나 생겨서 또 소개를 해드리고 싶은데요. 뭐냐면 기존에 예를 들면 이렇게 쉐입을 하나 만들고요. 이렇게 쉐입을 하나 만들고 위로 뿌려줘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검정색 원형을 하나 만들고요. 똑같이 카피하고 붙여 넣은 다음에 이번에는 색상을 좀 변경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파란색 해볼게요. 그리고 또 하나 카피하고 이렇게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번에는 붉은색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예전에는요, 자, 머지 노드를 이렇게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붙여놓고 또 붙여놓도록 할게요. 자, 예전에는요, 이 버전 업그레이드 되기 전에는 보통 이렇게 연결을 했어야 됐습니다. 이렇게. 자, 연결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하고 뿌려주게 되면은, 자, 이렇게 표현이 되는 거죠. 자, 옮겨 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또 옮겨 보도록 하겠습니다. 연결을 잘못했네요. 이렇게 연결해 줄게요. 그러면 저희가 이렇게 구현하기 위해서는 머지 노드를 3개를 만들고 이런 식으로 배치를 했어야 됐어요. 이렇게 하다 보면 지금은 3개니까 이 정도의 노드가 보여지게 되는데 굉장히 많은 작업을 하게 되면 노드가 수없이 많이 늘어나게 됩니다. 왜냐하면 머지 노드를 이렇게 계속 연결을 해줘야 되기 때문에 이렇게 할 수밖에 없었는데 굉장히 좋은 기능이 하나 생겼어요. 뭐냐면, 자, 이렇게 빼주도록 할게요. 그리고 다시 빼주도록 하겠습니다. Multi merge라는 게 하나 생겼습니다. 이걸 하나 만들어 주도록 할게요. 그럼 multi merge node라는 게 생겼는데 이걸 만들어 주게 되면 레이어 리스트가 이렇게 나와 있어요. 한번 연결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위로 뿌려줘 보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연결하게 되면은 일단 하나가 나오죠. 근데 이 머지 노드에 지금은 머지 노드 이렇게 세 개를 만들었어야 되는데 이렇게 연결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또 이렇게 연결을 또 할 수가 있어요. 이 한 노드로 이렇게 머지 노드 여러 개를 만들 필요가 없이 하나의 multi merge node로 계속해서 연결을 할 수가 있고, 또 좋은 기능 하나가 뭐가 있냐면 이렇게 지금 보면은 검정색 원형 위에 파란색이 있고 파란색 위에 빨간색 원형이 있잖아요. 근데 만약에 이 빨간색이 파란색 아래로 들어가게 하려면 이 위치를 바꿔줘야 되거든요. 예를 들면 이렇게 바꿔줘야지 이렇게 빨간색이 들어가게 되거든요. 굉장히 번거롭잖아요. 이렇게 바꿔줘야 돼요. 그런데 굉장히 간단해졌습니다. 뭐냐면 merge node를 선택을 하고요. 지금 이거를 끄게 되면은, 자, 이렇게 되면은, 자, layer 1이라고 되어 있는 게 검정색 원형이에요. 그죠? layer 2가 파란색 원형입니다. 그리고 layer 3이 이제 빨간색 원형인데요. 드래그를 해서 이렇게 올려주게 되면 순서가 변경이 됩니다. 그러니까 만약에 layer 3, 이 layer 3를 layer 2로 아래로 내려주게 되면은 바로 이렇게 아래로 내려가게 돼요. 너무 간단하죠? 이렇게 노드를 변경을 해주려면 시간을 많이 잡아먹게 되거든요. 이거를 계속 변경하고 다시 연결해주고 이런 시간을 많이 잡아먹게 되는데, 지금 이 multi merge node가 생기면서 그냥 간단하게 이렇게 내려주면서 바로바로 순서를 변경을 해줄 수가 있어요. 그리고 더 좋은 거는 굉장히 직관적이잖아요. 그냥 리스트가 이렇게 쭉 나오고 드래그 해주면 되기 때문에 작업이 굉장히 간단해졌습니다. 굉장히 좋은 기능 같아요. 그래서 지금 이거 두 개를 한번 테스트 해보면서 너무 좋은 게 생긴 것 같아서 빨리 좀 소개를 해드리고 싶어서 급하게 영상을 찍게 됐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일단은 이 두 가지를 한번 소개를 해드려 봤고요. 제가 지금 다른 기능들을 다 테스트 해볼 시간이 없어서 제가 좀 시간을 가지고 테스트를 해보고 또 좋은 기능이나 좀 알려드릴 부분이 있으면은 또 영상을 찍어서 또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18.5 정식 버전이 나오면 굉장히 좋아질 것 같고, 다빈치 리졸브가 이렇게 업그레이드되면서 점점 발전하는 게 굉장히 기분이 좋습니다. 이번에 업그레이드도 굉장히 만족하고 있고요. 제가 보통은 사실은 이제 베타 버전을 잘 까는 편은 아니거든요. 베타 버전을 까는 걸 별로 좋아하지는 않는데, 이제 제가 이제 유튜브를 하다 보니까 사실은 이제 먼저 베타 버전을 깔고 또 소개를 해드려야겠다는 생각이 있어서 사실은 베타 버전을 깔았는데 정식 버전이 빨리 나왔으면 좋겠네요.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좀 소개를 해드려 봤습니다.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